안녕하세요. 요즘 제게 정말 꿈만 같은 일이 벌어져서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20대 남자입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 중이라 서울로 면접을 보러 다녀야 했기 때문에 지방에 살고 있는 제가 서울에 올라갈 일이 있었어요. 한 일주일쯤 서울에서 지내야 했는데 아직 취업 준비생인 제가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부모님에게 돈 달라고 하는 것도 한두 번이고 눈치가 보여서 서울에 사는 친구놈에게 연락해서 일주일만 신세를 져도 괜찮냐고 부탁을 해봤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살짝 고민하더니 자기가 투룸에서 살긴 하는데 여자친구와 동거를 하는 중이라 일단 먼저 물어보고 연락을 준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친구가 혼자 사는 줄로만 알았는데 괜히 피해 끼치는 것 같아서 여자친구와 동거 중이라면 내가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자기 여자친구는 사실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편하다면서 물어볼 테니 막무가내로 잠깐 기다려보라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아무리 이해심이 많아도 그렇지 어떻게 여자친구랑 살고 있는데 제가 가서 같이 잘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며 친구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에 친구는 여자친구에게 허락받았다면서 언제든 올라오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너무 고맙기는 했지만 한편으로 미안하고 난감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제 상황에서 돈도 없었기 때문에 이것저것 따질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염치 없지만 이번 한 번만 신세를 좀 지겠다고 고맙다고 말했죠. 며칠 뒤에 저는 서울역에 도착을 했고 친구는 퇴근을 하고 서울역까지 마중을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친구를 따라서 여자친구와 함께 산다는 집에 도착을 하게 되었죠. 제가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한 건 아닌지 모르겠다라는 말에 친구는 괜찮다면서 옛날에 자기도 우리 집에서 신세진 적이 있지 않냐고 말하면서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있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 고향 친구인 이 녀석은 일찌감치 돈을 벌겠다면서 20살이 될 때부터 서울에 올라와서 일을 시작했고 지금은 식당을 차려서 운영을 하고 있는 사장이었어요. 여자친구는 필라테스 요가를 가르치는 강사라고 하는데 사진만 봐도 군살도 하나도 없고 몸매가 좋고 얼굴도 완전 예쁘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이런 여자친구를 만나는 친구가 괜히 부럽더라고요. 아무튼 친구에게도 미안하지만 친구 여자친구에게도 신세를 지는 게 미안해서 작은 선물이라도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집에 가다가 보이는 꽃집에 들어가서 꽃을 몇 송이 샀어요. 큰 돈을 쓴 선물은 아니지만 여자에게 점수를 따려면 꽃만한 선물이 없더라고요. 집에 도착했더니 그녀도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녀를 보자마자 준비한 꽃다발을 건네주면서 인사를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괜히 저 때문에 불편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렇지 않아도 오빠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일주일 정도 계실 거라던데 저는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지내다 가세요. 친구 여자친구는 사진과 똑같이 생겨서 엄청 예쁘고 몸매도 좋았는데 성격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녀는 꽃 선물 받아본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데 기분 좋네요 라고 말하더군요. 어색하고 불편할 거라 생각했는데 친구 녀석의 여자친구는 생각보다 성격이 좋고 서글서글해서 어색하지 않게 해줘서 편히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날은 시간이 늦었고 많이 피곤해서 작은 방에 들어가서 곧장 잠이 들었어요. 다음날 친구 커플은 둘 다 일을 하러 나갔고 저도 면접을 보기 위해 멀끔하게 준비를 하고 집에서 나갔습니다. 그렇게 회사에서 면접을 보고 집에 돌아왔더니 오후 5시 정도가 되었더라고요. 너무 긴장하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몸도 지치고 피곤해서 저도 모르게 거실 소파에 누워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한참 잠이 들었다가 일어나려고 뒤척거리는데 뭔가 위에서 누르는 기분이 들어 정신을 차렸어요. 손을 뻗어 만져보니 무언가가 만져지길래 깜짝 놀라서 일어났더니 친구의 여자친구가 제가 자고 있는 소파에 기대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깜짝 놀라버렸죠. 그녀를 건드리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잠결에 그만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눈치를 못 챈 건지 TV를 보느라고 정신이 없는 건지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고요. 저는 괜히 오해를 사기 싫어서 이제 막 잠에서 깬 티를 내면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말했죠. 죄송해요. 제가 여기서 잠이 드는 바람에 소파에 못 앉으셨나 보네요. 저는 이제 방으로 들어갈 테니 편하게 쉬셔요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괜찮다면서 그냥 편하게 있어도 된다고 말하더라고요. 오빠는 오늘 일찍 마치고 들어온다고 했으니 곧 올 거예요. 우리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요? 아까 제가 잠결에 터치한 것을 정말 모르는 사람처럼 평범하게 저를 대해서 다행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1시간 후 친구도 집에 도착했고 우리 셋은 저녁으로 치킨을 시켜 먹었어요. 방을 제공해준 친구 커플에게 미안한 마음에 저녁은 제가 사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배달을 시킨 치킨이 도착하고 거실 테이블에 준비를 해놓고 있었는데 친구의 여자친구가 보이질 않더라고요. 수연 씨는 어디 갔어? 걔는 밥 먹기 전에 샤워한다고 갔어. 우리끼리 먼저 먹자.
저는 친구랑 먼저 밥을 먹기 시작했고 잠시 후에 화장실에서 그녀가 나왔습니다. 머리도 덜 말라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는데 그냥 습관으로 대충 두르고 나왔더라고요. 눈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모를 얇은 티셔츠에 짧은 추리닝 반바지를 입고 있었는데 워낙 몸매가 좋은 여자라서 그런지 가슴이 두근거릴 만큼 너무 도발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방긋 웃으며 다가오더니 여기 치킨 진짜 좋아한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녀는 제 앞에 앉아서 치킨을 먹기 시작했고 옷도 너무 얇은데 그녀가 몸을 기울일 때마다 정신이 혼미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친구는 이 상황이 익숙하다는 듯 대수롭지 않아 보였습니다. 친구는 치킨에는 이게 빠질 수 없지라며 냉장고에서 소주와 맥주를 꺼내왔고 우리는 다 같이 술도 마시게 되었죠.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안주도 맛있고 술도 너무 꿀맛이었습니다. 한창 그렇게 즐겁게 먹고 마시고 있었는데 친구가 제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너가 우리 집에 일주일간 있기로 했잖아. 생각해봤는데 우리도 너한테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그래서 저는 올게 왔구나 싶어서 뭘 부탁하려고 하는 건지 당황을 했습니다. 실은 우리 커플이 다른 커플들이랑은 조금 다른 것이 있어. 뭐랄까 남들과 다르게 즐긴다고 해야 하나? 저는 그때까지도 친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직접적으로 말하더라고요. 혹시 괜찮다면 수연이랑 연인처럼 지내는 거 어때? 저는 친구가 술에 취해서 헛소리를 하는 건가 싶었어요. 야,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되물었고 제가 정색을 하고 친구에게 한마디 했더니 이번에는 친구 대신에 수연 씨까지 나서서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오빠, 우리 지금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빠랑 제가 취향이 조금 독특해서 그래요. 저도 아무 남자나 좋아하지는 않아요. 어렵게 고민하고 얘기해본 거니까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그녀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지금 나를 가지고 노는 건가? 둘이 짜고 저를 놀리는 장난을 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저히 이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다. 괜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먹자. 저는 다시 술을 한 잔 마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친구의 여자친구가 다짜고짜 제 옆으로 와서 팔짱을 끼더라고요. 아니 세상에, 뭐 이런 커플이 다 있나 싶었습니다. 친구는 그 모습을 이상한 표정으로 웃으면서 실실 웃고 있더라고요. 저는 당황해서 어떻게든 그녀를 떼어내 보려고 했지만 그녀는 계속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결국 그날 어색한 상황에 셋이서 술을 만취할 때까지 마셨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수락하고 말았죠. 그렇게 일주일간 친구의 여자친구 수연이는 제 여자친구가 된 것처럼 지냈습니다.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네 싶으면서도 이런 색다른 경험을 해보니까 정말 너무나 설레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무튼 그 덕분이었는지 남아있는 면접들도 잘 보게 되었고 친구와 약속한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다시 집으로 내려갈 날이 되었습니다. 막상 내려가려고 하니 친구보다도 수연이에게 빠진 탓에 너무 아쉽더라고요. 두 사람도 제가 고향으로 내려가는 것을 많이 아쉬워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수연이는 제 옆으로 와서 말했습니다. 오빠, 나중에 다시 우리 집으로 올라와야 해. 뭔가 기분이 묘했습니다. 친구의 여자친구인데 불구하고 뭔가 제 여자친구를 친구한테 맡기고 돌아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무튼 현실은 그게 아니었으니 저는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집에서 뒹굴면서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제가 취업만 하면 다시 서울로 올라가서 또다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을 따름이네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